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영국 현지 언론이 독점 보도를 통해 토트넘 고위층의 논의 결과 올 여름 손흥민 선수와 결별을 확정했고 이 사실을 손흥민 측의 캠프, 손흥민 선수의 계약 대리인도 인지하고 있다고 충격적인 보도를 했습니다. 올 시즌이 손흥민 선수와 토트넘의 마지막 동행이 되는 것인데요. 영국 현지의 독점 기사 원문 전체 내용 살펴보고 해당 기사를 작성한 기자의 공신력 그리고 실제 이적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상황까지 총정리해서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흥민 선수와 토트넘의 결별 결정을 보도한 매체는 영국의 인터넷 축구 전문 신문 더 부트룸입니다. 공신력이 높지 않은 인터넷 신문이지만 최근 90미닛에서 활발하게 이적설 취재 기사, 토트넘 내부 소식을 전달해왔던 그레이엄 베일리 기자를 수석 기자로 영입한 이후에는 독점 취재 기사도 늘어나고 있고 그레이엄 베일리 기자 역시 최근 자신의 기사에 공신력을 검증하고 적중하는 보도들이 나오면서 조금씩 조금씩 신뢰를 얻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레이엄 베일리 기자가 더 부트룸에 토트넘이 손흥민 선수의 계약 협의를 철회했다라는 사실, 재계약 협상을 토트넘 측에서 중단하면서 1년 연장 옵션 발동으로 선회했다라는 점을 가장 먼저 보도했었는데요. 토트넘 내부 소식 1tier로 유명한 에이전트 폴 오키프가 토트넘 전문 팟캐스트 Last Word on Spurs에 출연해서 이 내용이 사실임을 컨펌하면서 더더욱 베일리 기자의 공신력은 높아졌습니다. 그 기사에 이어서 더 부트룸은 영국 시간으로 2월 19일, 우리 시간으로 바로 오늘 충격적인 두 개의 독점 기사를 공개했는데요. 하나는 제이미 브라운 기자가 쓴 손흥민 선수가 떠날 올 여름에 토트넘이 영입할 왼쪽 측면 내지 2선의 새로운 주전 공격수가 확정됐다라는 것이고, 또 다른 한 기사는 바로 손흥민 선수 측, 손흥민 선수의 영국 쪽 캠프에서도 토트넘과의 결별이 올 여름 이루어질 거라는 것을 인지하고 있다는 내용인 것입니다. 제이미 브라운 기자는 토트넘 전문 미디어인 데일리 호스퍼의 창시자로 유명한데요. 토트넘 내부 소식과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어서 영국 공영방송인 BBC, 영국의 프리미어리그 주관방송사 스카이스포츠에서도 종종 패널로 출연하면서 토트넘 관련 소식을 전해올 정도로 영국 현지에서는 나름 신뢰성을 인정받고 있는 기자입니다. 물론 메이저 매체의 기자가 아니지만 이스트 런던 대학교에서 스포츠 저널리즘을 전공한 이후 2019년부터는 영국 축구를 현장에서 취재해오면서 많은 경험을 쌓고 또 네트워크, 소식통을 구축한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소셜미디어 채널의 팔로워가 17만 5천여 명에 육박한다는 점, 영국과 유럽의 유명 축구 기자들과 교류하고 있다는 점에서 아직 우리 팬들에게 유명한 기자는 아니지만 가짜뉴스로 조회수 팔이를 하는 기자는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탈리아계로 보이는 쥐세페 라벨라르테 기자가 작성한 토트넘 내부 소식통을 통한 손흥민 선수 계약 상황 기사도 있는데요. 아마도 이 기사는 그레이엄 베일리, 제이미 브라운 등 더 부트룸의 또 다른 토트넘 전문 기자들과 협업하면서 작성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 기사의 리드문을 그대로 소개해드리면 굉장히 놀라운 내용들이 있어요. 토트넘에서의 미래가 불투명한 손흥민에 대한 토트넘 홋스퍼 내부자들의 이야기를 더 부트룸 풋볼이 단독으로 확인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의 주장으로 경기장과 라커룸에서 팀에 가장 큰 영감을 주는 인물 중 한 명이자 팀의 든든한 버팀목인데요. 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22경기 6득점 7도움이라는 본인의 이전 활약과 비교했을 때는 비교적 저조한 기록을 남기면서 자신의 최고의 컨디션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토트넘 고위층과 손흥민 선수 측 캠프, 손흥민 진영이 이 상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더 부트룸 풋볼의 소식통을 통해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쥐세테 라벨라르테 기자 역시 영국에서 스포츠 저널리즘을 전공한 축구 전문 기자인데요. 축구계에서 10년 넘게 기자로 활동하고 있으며 GRV 네트워크가 운영하는 여러 매체에서 기사를 쓰고 있습니다. 노팅엄에 있는 트렌트 대학교에서 공부한 이후 영국에서 쭉 일하고 있기 때문에 영국 축구 전문으로 또 영국 축구 내부의 소식통을 확보하고 있는 기자로 보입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더 부트룸이 보도한 두 개의 독점 기사 전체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토트넘 고위층이 최근 손흥민 선수의 폼이 떨어진 것을 보고 지난해에 재계약 협상을 진행하다가 철회하고 1년 연장 옵션만 발동하기로 결정한 것을 내부적으로 지금 적절한 결정이었다고 여기고 있다라는 내용으로 시작하는데요. 손흥민의 현재 폼이 계약 협상 철회를 정당화한다고 생각하고 있는 토트넘 구단 수뇌부라는 충격적인 중간 제목이 있죠. 더 부트룸 풋볼의 수석 기자인 그레이엄 베일리가 앞서서 밝혔듯이 토트넘은 지난해 여름 손흥민과의 계약 협상에서 철수했습니다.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처음 부임했을 때 토트넘은 손흥민 선수에게 이 시스템 내에서 적응하기만 한다면 새로운 계약을 논의하겠다고 말했었다는데요. 시즌 초반 좋은 활약이 펼쳐지면서 협상이 시작되었으나 이후 활약이 주춤해졌고 취소되었다고 합니다. 토트넘은 손흥민 선수의 가치를 보존하기 위해 손흥민 선수과 새로운 협상을 진행하지 않았고 손흥민 선수가 올 여름에는 북런던을 떠날 가능성이 높다고 굳게 믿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토트넘의 고위층은 손흥민 선수의 선수 생명의 길이, 수명에 대한 우려로 인해 지난해에 협상을 중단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그 우려가 옳았다고 믿고 있습니다. 실제로 토트넘은 손흥민이 최고의 기량을 되찾는데 어려움을 겪을 것이며 향후 주전 자리를 잃을 수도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더 부트룸 풋볼도 토트넘이 왼쪽 윙어를 포함한 여러 공격수 옵션을 검토하고 있다는 사실을 손흥민 캠프 쪽에도 인지하도록 전달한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즉 토트넘 측이 손흥민 선수 측에 우리가 그 자리, 손흥민 선수가 뛸 자리에 새로운 선수를 알아보고 있으니 너희들도 떠날 팀을 알아보라는 의사가 전달이 됐다라는 겁니다. 즉 양측이 올 여름의 결별을 확인하고 그에 대한 작업을 진행하게 된 결별 오피셜이 나왔다는 것이죠. 사우디 프로리그가 손흥민 선수에게 큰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미국 프로축구 1부 리그인 메이저리그 사커도 마찬가지입니다. 마티스 텔이 다음 시즌 토트넘 공격진에서 손흥민 선수를 대체할 자원으로 거론되고 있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의심할 여지 없이 토트넘의 레전드이며 클럽의 경기장 밖에 동상을 세울 자격까지도 있는 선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 선수가 올 시즌 최고의 기량을 보여주지 못한 것 역시 의심할 여지가 없는데 이는 너무 많았던 경기 시간 그리고 충분한 휴식의 부족 때문일 수도 있겠죠. 토트넘은 올 시즌 부상 위기가 목표 달성에 큰 걸림돌로 작용하면서 매우 힘든 시즌을 보냈습니다. 토트넘은 올해에 바이에른 뮌헨에서 마티스텔을 임대 영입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으며 이 마티스텔과는 올 여름에 영구 계약을 체결할 수 있는 옵션도 가지고 있습니다. 시니어와 유소년 레벨에서 커리어를 쌓아온 텔은 중앙 공격수만큼이나 많은 자리를 왼쪽 윙어로 뛰었습니다. 또한 토트넘은 마티스텔이 클럽에서 뛰고 런던에서 생활하는 것을 좋아하는 것으로 그런 의지를, 의향을 계속해서 보이는 것으로 밝혀지면서 영구 계약에 있어서 점점 더 낙관적인 상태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를 염두에 두면 장기적으로는 마티스텔이 손흥민 선수를 대신해 왼쪽 측면에서 활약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할 수 있고요. 또 다재다능한 선수인 만큼 최전방의 공격 라인의 모든 포지션에서도 활약할 수 있어서 딱 손흥민 선수의 대체자로 안성맞춤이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또 다른 보도, 특히 제이미 브라운 기자의 보도에 따르면 더 부트룸 풋볼은 토트넘 홋스퍼가 올 여름 에베레치 에제의 영입에 관심을 갖고 있다. 이미 지난 두 번의 이적 시장에서 영입하기 위해 움직였던 그 에제에 대해서 여전히 큰 관심을 받고 있으며 크리스탈 팰리스의 윙어인 에제를 올 여름 영입 타깃으로 삼고 있다라는 사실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북런던 클럽 토트넘은 올 여름을 앞두고 공격력 보강을 모색하고 있으며 더 부트룸 풋볼은 토트넘이 손흥민 선수와 결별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힐 수 있습니다라는 말로 또 한 번 손흥민 선수와 토트넘의 올 여름 결별을 이야기했습니다. 더 부트룸이 접촉한 소식통에 따르면 토트넘은 올 시즌의 어려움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 여름 이적 계획을 이미 진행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데요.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올 여름에도, 즉 다음 시즌에도 토트넘의 감독으로 남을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즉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올 시즌 종료 시점에 경질될 수는 있겠지만 포스테코글루 감독 본인이 있더라도 그 자신도 에제를 원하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팀을 떠나더라도 토트넘 구단은 에제를 영입 최우선 타깃으로 보고 있는 게 분명하다고 전했습니다. 본문 내용을 더 살펴보면요. 에베레치 에제 영입 경쟁에서 토트넘이 선두를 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에베레치 에제를 원하는 팀들이 많다고 하는데 토트넘이 크리스탈 팰리스의 에제 영입을 주도하고 있으며 더 부트룸의 수석 축구 기자인 그레이엄 베일리가 접촉한 소식통을 통해서도 확인됐다라고 합니다. 현재 26살로 아직 한창 나이인 에제는 맨체스터 시티, 리버풀, 아스널 등 여러 프리미어리그 클럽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고 그의 상황을 면밀하게 지켜보고 있다고 하는데요. 맨체스터 시티는 이미 마르무시를 영입했고 또 아스널 같은 경우에는 이강인 선수와 연결되고 있는 상황이죠. 무엇보다 아스널은 최전방 공격수 영입이 더 시급한 상황이고 리버풀은 아직 떠날 선수들의 상황이 정리되어야만 에제 영입을 위해 움직일 수가 있는데 사실 리버풀 같은 경우에는 에제의 자리에 겹친 선수가 루이스 디아스이기 때문에 오히려 살라라든지 최전방의 스트라이커 자원, 또 최전방의 누네스나 조타가 떠날 경우 그 자리를 대체할 선수가 필요하기에 에제가 최우선 타깃이 되기는 어려운 상황이죠. 결국 토트넘이 이 팀들에게 앞선 이유는 맨시티, 리버풀, 아스널 모두 에제가 최우선 타깃이 아니며 후순위의 영입 대상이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토트넘이 에제 영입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건데요. 크리스탈 팰리스의 팀 동료이자 또 다른 토트넘의 영입 타겟으로 알려진 아담 와튼이 에제를 믿을 수 없는 선수라고 표현한 바가 있는데, 에제는 현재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계약 안에 6천만 파운드에 달하는 buyout 조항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거액의 이적료 협상은 필요하지 않다. 오히려 이 정도 금액이면 마티스 텔보다 저렴하게 잉글랜드 대표 선수, 프리미어리그에서 더 검증된 선수를 데려올 수 있는 것이죠. 게다가 크리스탈 팰리스 역시 올 여름에는 에제가 떠날 준비가 되어 있다고 생각하면서 이적을 허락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올 시즌 같은 경우에는 에제를 남기고자 하는 의지가 강했지만 올 여름에는 마크 게히와 에제를 내보내면서 새로운 리빌딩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즉 토트넘이 올 여름에는 에제를 충분히 데려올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이러한 가운데 에제 선수가 오는 것은 토트넘이 손흥민 선수를 정리하는 수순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제의 기록과 손흥민 선수의 기록을 비교한 항목도 나오는데요. 올 시즌 에제는 프리미어리그에서 2득점 5도움을 기록하며 이전 최근의 시즌만큼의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손흥민 선수도 올 시즌에 리그 14골에 관여하고 있는 점, 실제적으로 6골 7도움의 추가적인 활약이 컸기 때문에 팀 내 최다 공격 포인트를 올리고 있음에도 그의 폼을 고려하면 그 폼에 비해 좋은 기록이지 실제 경기력은 좋지 않다. 조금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에제는 기록보다 경기력이 좋고 손흥민 선수는 기록보다 경기력이 안 좋다라고 평가하면서 손흥민 선수를 상대적으로 깎아내리는 평가가 나온 겁니다. 어찌됐거나 에제는 현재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스쿼드에는 이미 왼쪽 윙어 자원이 풍부하다는 점으로 인해서 손흥민 선수의 직접적인 대체자가 되지 않고 마티스 텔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에제는 10번 공미 포지션에 더 가까울 수 있다. 메디슨이나 클루셉스키가 맡고 있는 그 자리를 볼 수 있는데 메디슨이 한 칸 내려가면서 비수마가 정리되고 클루셉스키의 자리에 베리발이 함께 뛰고 있지만 베리발은 너무 어리기 때문에 에제 클루셉스키로 공미 자리를 구성하면서 때에 따라 클루셉스키도 측면으로 에제도 왼쪽 측면으로 이렇게 활용되는 전천후 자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에제 같은 경우 사실 지난해 여름에 이적이 무산된 이후에는 다소 동기부여가 떨어져 보이기도 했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부진하다면서 에제와 비교하면서 내놓은 논리는 분명히 빈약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에제가 더 어리고 잉글랜드 대표 선수라는 점에서 토트넘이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선수죠. 토트넘은 해리케인이 떠난 이후에는 메디슨, 브레넌 존슨, 그레이, 스펜스, 애슐리 윌리엄스 등 영국 선수, 존슨은 웨일스 선수지만 나머지는 다 잉글랜드 성인 대표나 청소년 대표로 뛰고 있는 선수들이거든요. 영국의 수도인 런던을 연고로 하고 있는 토트넘인 만큼 잉글랜드 대표급 선수를 영입해서 흥행성과 팀에 대한 관심, 마케팅 파워를 유지하려는 의지가 있습니다. 빅식스로 포함되는 이유도 사실은 런던에 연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반사이익이기도 한데요. 홈그로운 선수를 확충할 수 있고 또 경기력의 발전도 동시에 이루면서 재판매 시 이적료를 크게 받을 수 있는 선수이기도 하기 때문에 다니엘 레비 회장 입장에선 이렇게 잉글랜드 대표급 선수들, 청대 선수들이 가성비 좋은 영입으로 볼 수 있는 목표 대상이 되는 겁니다.
에제가 온다면 손흥민, 히샬리송, 베르너가 나가게 될 것이고 그 나간 자리를 완벽하게 트리플 스쿼드로 구축하게 되는데요. 손흥민, 히샬리송, 베르너가 또한 팀 내 최고급 연봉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주던 연봉을 에제나 완전 영입을 할 텔 혹은 블라호비치에게 충분히 줄 수 있는 상황도 됩니다. 공격진에는 유벤투스 스트라이커 두샨 블라호비치와 연결되고 있기 때문에 토트넘이 원톱으로는 솔란키와 블라호비치를 두고 유망주 스칼렛을 보결 자원으로 두고 왼쪽에 마티스텔과 에제, 마이키 무어, 공미 자리에 에제와 쿨루셉스키, 루카스 베리발, 오른쪽 공격수로는 윌슨 오도베르와 브레넌 존슨, 임대 복귀 후 1군에 잔류시킨다면 양민혁 선수가 뛸 수 있어서 여러 대회를 병행하더라도 충분한 로테이션이 가능해지는 것이죠. 손흥민 선수가 주장으로서 맡아왔던 리더십 역할은 이제 중앙 미드필드로 내려가서 뛰게 될 제임스 메디슨이 부주장직을 유지하면서 맡을 수 있고 또 다른 부주장인 골키퍼 굴리엘모 비카리오, 또한 1년 연장 옵션 발동이 고려되고 있는 최장수 선수, 수비수 벤 데이비스가 수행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블라호비치와 에제 영입에 들 큰 이적료는 손흥민 선수를 매각하면서 어느 정도 현금을 받고 또한 현재 저희가 명단에 빼놓은 크리스티안 로메로를 올 여름에 거액에 매각하면서 얻을 수 있는 이적료 수익으로 충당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영국 언론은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을 떠날 경우에는 사우디아라비아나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로 갈 수 있다고 보도했고 한준TV 역시 손흥민 선수가 유럽 커리어를 마칠 경우에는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무대로 갈 수 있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아직 유럽에서 더 이루고 싶은 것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는 8월 한국 투어가 확정된 바르셀로나가 다시 연결될 수 있는데요. 프리미어리그 안에서 이동할 경우에는 조타와 누네스의 정리를 추진 중이면서 살라까지도 떠날 수 있는 리버풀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도 토마스 밀러의 노쇠화, 그나브리, 코망, 사네의 이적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연결될 수 있는 팀입니다. 올 여름 토트넘과 결별이 유력시되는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서 마지막 시즌을 보내면서 유로파리그 우승이라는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을지, 올 여름에 토트넘을 정말 떠난다면 어떤 팀으로 가게 될지 한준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유럽 현지에서 나오는 최신 소식과 독점 정보 빠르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